안녕하십니까. 날씨가 가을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이런 날은 비도 살짝 오고, 이동원의 가을 편지 아시죠? 저희 나이대가 좀 꽤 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노래가 참 어울릴 것 같고, 좀 조금 제 아래 세대는 아마 윤도현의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런 노래가 오늘 같은 날은 참 잘 어울릴 것 같은 날이네요. 이거는 저희 총무님이 26살 여자 분의 사주를 물어봐 오신 거거든요. 이분이 지금 행정직 공무원을 준비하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합격이 가능한지 일단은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풀어보겠습니다. 이 경금일간은 의리파입니다. 여자이긴 하지만 이게 섬세하고 아름답고 블링블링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이런 분들은 여자분이라도 이 경신으로 간여지동으로 강하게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여장부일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그 강한 의리심을 가지고 있지, 의리하는 성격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이분은 신강하죠. 진월이면 양생지토라고 해서 이 경금을 키워주는 인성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신간여지동을 있고 천간에 경금 두 개 떴기 때문에 일단은 신강한 팔자라서 무슨 일을 할 때 주체적으로 밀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고요. 이 천간에 비겁이 강하게 떠 있죠. 이런 분들은 이제 경쟁심도 강하고 사회에 나갔을 때 경쟁 환경에 잘 경쟁 환경에 잘 노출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게 병화가 제가 보기엔 가장 좋은 글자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경으로 물상으로 보면 큰 암벽산인데, 암벽산에 해가 안 떠 있으면 사실 사람들이 안 가거든요. 물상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말년에 떠 있기 때문에 말년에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일단 이 사람이 <clears throat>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냐를 물어봤는데 일반 행정직이라고 했어요. 근데 저는 보기에 이게 사주척경에 보면 천간에 변경 있는 자 경찰하여 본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신하고 술하고 이게 원숭이고 이게 개기 때문에 개는 가만히 앉아서 확 무는 성격이 있어서 요런 성격, 요런 인자들을 권력성 인자라고 하는데, 요런 사람들은 경찰 계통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 계통이 참 어울릴 것 같고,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 을사년이면 여기 지금 인대운을 지나고 있어요. 지나고 있어요. 그러면 인사신 사명사를 짜기 때문에 아마 경찰직을 쳤으면 오래 됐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경찰직이 아니고 그냥 일반 행정직이라면 내년에 될 것 같아요. 병오년이 더 강하게 합격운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이 관이 여기 투출했죠. 관이 강하게 떴고 오가 오술 합으로 이 관의 기운을 뿌리를 확 내리거든요. 그리고 이 대운이 인이기 때문에 인오술 삼합을 짜기 때문에 이 관성의 힘이 갑자기 확 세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가 5년이 오면 이게 격각이 돼요. 여기 진이 신자진 그룹에서 인오술 화기운이 확 들어오니까 격각이라고 해서 아마 그때는 합격해서 이제 이 타지에 발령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분이 29살까지만 시험을 계속 28살까지만 하셔야 됩니다. 계속 그 공무원 시험을 준비를 하시면 안 되고 28살까지. 왜냐하면 이 축대운으로 넘어가 버리면 이게 화기운이 확 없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이 병화 정화가, 이 술 중에 정화가 이 직장 행정직에 대한 그런 기운인데, 이 29살이 되면 갑자기 추운 겨울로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공무원 쪽 계통은 시험을 계속 치신다고 해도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28살까지만 도전해 보시고, 제가 보기엔 병오년이 가장 유력해 보이는데 최대한 28살까지 해보시고 그게 안 되면 이제 다른 직업을 찾으셔야 되는데, 다른 직업을 뭘 찾냐면 이분은 이 원국에 진술층이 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진술층은 뭐냐면 땅을 팠다가 덮었다가 팠다가 덮었다가 옷을 입었다가 벗었다가 뭐 그 치아를 뺐다가 끼웠다가 이런 물상이기 때문에 그런 물상에 대한 직업은 의료, 환자 옷을 입혔다 벗겼다, 건축, 건물을 지었다 말았다, 내렸다 부수었다, 숙박, 숙박은 손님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죠. 그리고 자고 일어나고 이런 거기 때문에 요게, 그리고 농업도 됩니다. 땅을 파내는 형국이기 때문에 파고 덮고 하는 현상이기 때문에 농업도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자이기 때문에 가장 할 수 있는 직업이 의료 아니면 숙박. 숙박 요즘 젊은 애들 하는 거 에어비앤비라고 있어요. 자기가 이제 그 어떤 숙박용 부동산을 사서 인테리어를 약간 해서 이렇게 빌려주는 형식으로 요즘 인터넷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아마 그런 쪽으로 해서 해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분은 신진수국 식상국을 짰거든요. 식상국을 짜는 건 내가 표현하고 가르치고 그런 양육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교육도 맞습니다. 그래서 교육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 이 신중 임수가 대운에서 확 밀어주거든요. 그래서 이 신중 임수가 식상인데 이 장생지를 깔아서 엄청 강하거든요. 그리고 이 인대운이 지나버리면은 이 수기운이 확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걸 쓴다면 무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역 같은 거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분 진진 형살 있죠. 여기 같은 자가 겹치면 이제 형살을 이루는데, 요거 진진 형살에 관련된 거는 물조심, 그 다음에 이 토잖아요. 토가 형을 이뤄서 토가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토, 축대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분 입장에서는 이게 진진이 인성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문서, 무슨 계약을 하실 때, 집문서라든지 이런 거는 계약하실 때 다른 분들보다 특별히 더 신경 쓰셔야 되고, 여자의 사주에서는 화기가 많을수록 좋습니다. 근데 여기 화기가 여기 병화하고 요 술중 정화가 있거든요. 근데 이 화를 활활 타는 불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게 요게 인목입니다. 이 호랑이 기운인데요. 호랑이 인목은 뭐냐면 저 소나무입니다. 산에 가면 소나무, 큰 소나무 있죠. 그래서 큰 소나무 사진을 걸어 놓으시던지 아니면 등산을 많이 하시면 좋은데, 여기 진술충이 있기 때문에 등산을 하실 때 <laughs> 등산 스틱을 가지고 땅을 이렇게 콕콕 찍으면서 가시는 게 이 사주 물상으로 봐서는 건강상에 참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을사년 을사병오 정미로 흘러가거든요. 화기가 강하게 들어오는 해인데, 이분은 신자진 그룹에서 그러니까 물기운이 주관하는 해 띠로 태어났는데 흘러가는 운은 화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 화기운에서는 이 물기운이 힘을 못 쓰겠죠. 그러니까 눈치를, 이게 제살이라고 해서 깨돌이살이라고 합니다. 병오년에는. 깨돌이는 뭐냐면 내 기운을 숨겨야 되고 주변 사람과 잘 어울리면서 살아야 됩니다. 내가 내다 이러고 내 기운을 확 드러내버리면 당합니다. 이 하기운에 수기운이 당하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요 사오미 요 때는 공부를 차분히 하셔가지고 직장을 일단 구하시고 좀 깨돌이처럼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리면서 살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건강을 좀 볼까요? 건강을 좀 보면 이 화가 이 술에 입묘되기 때문에 화기운이 좀 약합니다. 그리고 대운에서 이제 아직은 젊으니까 그런 병이 안 나타나겠죠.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그런 병이 점차 나타날 수 있는데 이 화에 대한 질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화에 대한 질병은 뭐냐면 심장병, 그 다음에 여기 눈, 이게 정신, 눈 이런 걸 뜻하거든요. 화가 이제 진이나 이렇게 수극을 짰을 때 이렇게 몰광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눈이 시력이 나빠질 수 있고 정신도 좀 깜빡깜빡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화에 대한 질병을 조심, 나중에 나이 먹으면 이 해자 이쪽으로 갔을 때 나이 먹으면 조심하셔야 되는데 요렇게 소나무나 이런 데 등산 같은 거 자주 하시면 아마 요거는 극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특별히 뭐 조심할 건 없을 것 같고, 이 목 기운도, 이게 금기운이 강해서 목기운도 좀 약해지지 싶은데, 목기운은 머리 위로 이렇게 앓는 질병입니다. 뭐 갑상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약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심하면 될 것 같고, 3년 동안 좀 열심히 하셔가지고 본인이 원하시는 곳으로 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